그 사자비를 한번 살펴봅시다. Transform도 하고 gimmick이랑 무장 같은 것들 한번 다 한번 살펴보고 어, 사비 마치도록 합시다. 사자비 살펴보시면 이제 우리 사자비의 전매 특허 이 판넬 있죠? 판넬. 판넬. 판넬은 이렇게 펼쳐주실 수 있죠. 기본적으로. 오, 작살났다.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오? 오? 왜 핀이 없지? 설마 이거 부러졌나? 아, 반대구나. 에라이 젠장. 슬슬 암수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펼쳐주시면 되죠. 펼쳐주시면 우리 판넬이 나타나죠. 판넬 컨테이너를 열어주십시다. 열어주실 수 있죠. 요렇게 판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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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넬이고, 우리 판넬은 기본적으로 여섯 개인데 한 개만 보도록 합시다. 한 개만 리뷰를 합시다. 어차피 그, 이 뭐냐, 그 뉴건담 같은 경우에는 판넬을 다 고정할 수 있는 그 프레임이 다 있죠. 근데 우리 불행히도 우리 사자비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보통 이제 이 깡통, 빈 깡통, 빨간 깡통처럼 생겼죠. 빨간 깡통처럼 생겼고, 요걸 이제 뒤에 버니어가 있습니다. 버니어를 똥꼬를 쓱 밀어주시면, 똥꼬를 쓱 밀어주시면 펼쳐집니다. 요렇게 핀이 나오죠. 그래서 여러분 싹 펼쳐주시면, 펼쳐주시, 완전 펼쳐지진 않고 이렇게 약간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펼치거든요. 무슨 비엔나 소세지 같이 문어 모양 비엔나 소세지처럼 나오죠. 예, 그래서 그리고 삐삐삐 예, 판넬이 날라오는 거죠. 유치한 좀 소리긴 한데 효과음이 좀 구리긴 한데 어쨌든 삐용삐용 하는 거죠. 예, 요렇게 이 판넬, 판넬, 판넬이죠. 그래서 판넬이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transformation 시스템을 살펴봅시다. Transformation 시스템. 기본적으로 이 사자비 같은 경우에는 컨셉 자체가 여기 지금 사이코 프레임이 들어있죠. 프레임이 또 들어있죠. 사이코 프레임이. 그 뭐 뉴건담에게 일부러 노출했다는 뭐 그 아무로에게 일부러 노출해서 뉴건담을 만들게 도와줬다는 뭐 말이 있긴 한데 모르겠어. 진짜인지 뭔지 모르겠고, 아무튼 이거를 transform을 해봅시다. Transform. 마치 그 뭐냐, 요즘 이제 곧 있으면 또 트랜스포머가 나오고 개봉하죠. 마치 그것처럼 해봅시다. 이거 이제 리자몽 헤드인데 리자몽이 입을 벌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살짝 하면 내려오죠. 내려온 게 보이죠? 리자몽이 어 하고 입이 벌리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어, 예, 리자몽이 어, 파, 파이리 해서 파이리가 이렇게 하고 있고, 또 헤드도 마찬가지로 살짝 올려주시면 이같이 안쪽 프레임이 살짝 드러납니다. 그죠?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arm을 해봅시다. arm 전개. arm은 기본적으로 요 이제 또 무당벌레 같은 우리 양측에 있는 이 날개를, 예, 펼쳐주시면 되죠. 자, 리자몽 날개, 리자몽 날개를 펼쳐봅시다. 리자몽 헤드고요. 여기가 여기가 리자몽이죠. 눈, 눈, 입이죠. 또 이, 피, 뭐냐 이거 리자몽 귀, 그죠? 리자몽. 여기 리자몽 날개입니다. 날개 펼쳐봅시다. 리자몽, 리자몽 갑시다. 하셔서 펼쳐주시면 되죠. 쓱 프레임 연장, 또 프레임 연장술. 이것도 프레임 잘 한번 빠지기 때문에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파일이 날개 펼쳐주시고요. 그리고 보시면 측면에는 이렇게 버니어가 있는데 이거를 또 이렇게 펼쳐주시면 이게 링크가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접힙니다. 버니어가 버니어가 이렇게 접혀요. 꺾이는 거 보이죠? 그죠? 꺾였죠? 네, 이렇게 이렇게 또 프레임이 드러나면서 접힙니다. 이게 또 이제 슬슬 고관절이 <laughs> 맛이 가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반대편도 또 버니어가 보이면서 슬쩍 접힙니다. 예, 조금 불안불안합니다. 예, 한 분이 부러질까봐 겁난다고 하시는데 <laughs> 저도 겁나긴 하지만 그래도 그 뉴건담 때보다 훨씬 나아. 뉴건담 때보다 훨씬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 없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팔뚝 자체도 transform 하시면 되죠. 살짝 당겨주시고, 당겨주시죠. 당겨주시면 벌어지죠. 또 당겨주시면 벌어지시고 슬쩍 옆으로 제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살짝 벌어지는 이런 느낌. 야, 이 곡선 보세요. 곡선. 곡선과 함께 이 순한 고추장, 매운 고추장 색깔, 이 색 두 가지 색 조합도 쩔어주시고, 또 측면에 보시면 이 팔뚝에 와, 이 힘줄처럼 이 피스톤 들어간 거 좀 보세요. 피스톤. 피스톤 보이시죠? 피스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접어주시고, 예, 이것도 줄게 좀 흉측하긴 한데 팔이 돌아왔어. 사자비가 뒤쪽에 이렇게 프레임이 있죠. 예, 접으시면 또 피스톤이 들어갑니다. 피스톤이 들어가. 음, 어쨌든 다시 팔이 돌려주시고 <laughs> 좀 흉측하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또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transform 톡, 톡 소리가 나죠. 찾아서 슬쩍 벌어주시면 되죠. 이렇게 해서 무당벌레가 점점 무당벌레가 점점 날개를 펼칩니다. 리자몽이 점점 날개를 펼칩니다. 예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계속 가셔서 사이드 스커트 가시면 또 이렇게 슬쩍 올릴 수가 있죠.
사이드 스커트도 마찬가지로 버니어랑 연동이 살짝 되어 있기 때문에 버니어를 내, 옆으로 해주시고, 어, 이거 또 빠졌습니다. 제일 우리 불안불안한 버니어 내측 꺾어주시면 사이드 스커트는 쉽게 또 벌어집니다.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이쪽도 버니어를 움직여주시면 쉽게 가동이 됩니다. 네, 됐죠? 이야, 드러나는 우리 사이코 프레임. 아이, 고관절 젠장. <laughs> 흐느적 흐느적거리는 게 영 보여 좀 그렇네요. 그리고 이제 앞쪽 스커트도 갑시다. 뿅! 개인적으로 이게, 이 기믹이 제일 좀 멋있는 것 같아. 요게. 고추를 잡으셔서 다시 좀 세워봅시다. 아, 이 그 스탠드가 없는 게 정말 흠이네요, 지금. 스탠드를, 스탠드가 절실하네요. 스탠드가 근데 사실 좀 있어도 문제인 게 엔지가 좀 크기 때문에 스탠드 지금 아마 보이면 아마 여러분들이 좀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합니다. 이거 그냥 대놓고 좀 포징을, 안정한 포징을 잡을게요. 그냥 차라리. 다리를 약간 안, 뭐냐, 짝다리 짚고 있으면 좀 더 포징이 자연스러우면서 쉬울 것 같습니다. 음. 됐어. 오씨, 뒤로 넘어간다. 오씨, 빠졌다. 고추 빠졌다, 고추. 고추 다시 꽂아주시고. 됐어. 이렇게 하면 이제 높이도 낮아서 보이기도 편하겠지, 그지? 넘어가나요? 영 점 구인데? 괜찮나? 그래도 안정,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되긴 한데, 좀 구린 건 어쩔 수, 구린 감은 좀 없잖아 있는데? 그죠? 이거 엄청 좀 구린, <laughs> 구린 느낌이. 아, 젠장. 뭐 어떻게 세야 되냐, 이걸 대체. 이렇게 하죠. 됐어. 그래서 했죠. 어, 그리고 이제 다리 transform. 다리 transform. 하셔서 살짝 뽑으시고 올려주시면 되죠. 올려주시면 되죠. 그리고 측면 같은 경우에는 또 날개를 펼쳐주시면 됩니다. 뽑아주시고, 뽑아주시고, 뒤쪽 가셔서, 뒤쪽 가셔서 측면을 뽑아주시고, 그리고 올려주시면 되죠.
이게 이 부분이 항상 조금 문제인데, 예, 이렇게 펼쳐주셔야 되는데, 이거 너무 세게 하시면 또 맛이 갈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또 마찬가지로 아예 들고 해야겠다. 그냥 차라리 뽑아주시고, 또 뽑아주시고, 뽑아주세요. Transform. 자, 이렇게 수많은 버니어들이 보이시죠, 여러분? 수많은 버니어들이 여-, 여러분을 반깁니다. 그죠? 이야, 멋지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예, 그리고 또 이제 또 제일 대망의 뒷부분 그 뒷부분에 우리 사자비 날개 펼치기 갑시다. 가시었어? 가시었어? 요거를 이렇게 쓱 펼쳐주시면 되죠. 쓱 펼쳐주시면 자연스럽게 펴지죠. 펴지고, 그리고 여기 부스터를 하나 더 꺼내주셔야 됩니다. 요렇게 요렇게 됐죠? 이렇게 해서 사자비의 모든 transform이, 어, 완료됐습니다. Transform! 사자비 transform! 그래서 우리 파이리가 리자몽이 됐습니다, 여러분. 파이리가 리자몽이 되는 마술. 그리고 부피가 훨씬 더 커지죠? 예, 이렇게 해서 사자비 transform 완료. 가동성을 좀 보죠. 이제 제가 이제 들고 하겠습니다. 들고 하면 되고, 다리는 대충 한 이렇게 꺾이네요. 이 정도. 후차! 이렇게. 이야, 사이드 스커트를 제거해 주시면 거의 이 정도로 꺾이네요. 예, 이 정도로. 이야, 여러분 간지납니다. 이 정도로 꺾이는 우리 사자비. 그리고 발도 아래쪽도 좀 잠시 보시면, 발도 아래쪽을 좀 잠시 보시면, 이게 거의 뭐 독수리 부위처럼 이런 식으로 꺾입니다. 요렇게 무슨 부리 잡는 것처럼. 요것도 아마 나올 텐데, 요렇게 스파이크가 걸리듯이 이렇게 꺾이죠. 무슨 독수리가 무슨 뭘 잡는 것처럼 가능하죠. 예, 요런 느낌. 그리고 아래쪽에도 스파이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스파이크, 스파이크가 있죠. 스파이크. 그래서 마치 땅에 뭔가 갖다 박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. 다시 복귀를 해 줍시다. 이렇게 접어주시고, 또 접어주시고, 다시 사자비 데이지에서다 빠진 거 다시 꽂아주시고, 됐습니다. 됐습니다.